우리 성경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한 절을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 읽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아멘. 예, 지난 시간에는 우리 인간의 최초의 원형의 모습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할 때 어떻게 창조했는가? 창세기 이 장 칠 절이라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기 직전입니다. 하나님께서 흙을 취하시고 거기에 생기를 집어넣으니 생명이 되었더라 그랬습니다. 제가 지난 주간에 이 부분에 대해서 특별히 어려운 말이지만은 우리 마음속에 기억하기 좋게 히브리어를 사용했습니다. 아파를 취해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앞에 니시마트 하임 생기를 넣어서 네페시 하야가 되었다. 이 네페시 하야 상태가 정상적인 사람의 모습입니다. 왜냐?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생기를 넣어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지음을 받은 아담과 하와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것입니다. 그 결과로 놀라운 일이 발생했는데 하나님의 영이 사람에게서 떠나버렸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니시마트 하임이 떠남으로 네페시 하야가 파괴되어 버린 것입니다. 파괴돼서 무엇이 되면 바살이 된 것이 바살, 육체가 된 것입니다. 이 육체는 푸줏간의 고깃덩이와 똑같다 그랬습니다. 오늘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계시지 않으면 푸줏간의 고깃덩이와 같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이 항상 성령이 안에 계시는 그런 존재가 되기를 바랍니다.
처음에 창조하실 때 사람은 네페시 하야인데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육체가 된 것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사람을 뭐라고 말하냐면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거짓말하고 살인하고 이런 죄를 지어서 죄인이라고 하지만은 성경은 분명히 말하기를 이것이 죄보다도 죄의 열매이고 우리가 죄로 태어나서 죄인 상태로 태어나서 죄인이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영원히 죽은 것입니다. 그야말로 불 꺼진 창이 된 것입니다. 죄인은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죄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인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기 바랍니다. 죄인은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육체가 되어서 죄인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계명을 어김으로 죄인이 되었다는 것을 영적으로 표현하면 죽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대가는 사망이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 이꼬르 사망, 죄는 곧 죽음이다, 멸망이다 이렇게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죄에 빠진 인간은 영원히 죽은 상태라는 것입니다. 전적인 타락, 완전 부패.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 있는 죄인들은 스스로 하나님을 알 수가 없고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찾아오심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나 하나님께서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하기로 작정한 자기의 택한 백성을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육체는 영혼이 없는 고깃덩어리를 말하는데 하나님이 영이 떠난 사람은 모두가 다 육체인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그 중심에 하나님의 영이 없는 사람은 고깃덩어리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내 마음 중심에 하나님의 성령이 계신 사람은 네페시 하야로 돌아온 것입니다. 이 사람은 로마서 팔 장 구 절 말씀대로 그리스도인이란 칭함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계십니까? 성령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첫 모습, 네페시 하야의 그 모습으로 회복된 것입니다. 정상적인 신자는 곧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은 어떤 모습이냐? 최초의 인간의 원형처럼 그 안에 성령이 내재해 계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십자가에 달리신 이유는 죄성을 가진 본래 우리 옛사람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시고 부활할 때 당신이 부활하심과 동시에 우리도 부활시키는 그런 일을 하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육 절부터 칠 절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옛사람이 십자가에 함께 못 박힌 것은 우리가 새 생명으로 살게 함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죄인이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을 통틀어 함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소멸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실 때 새 생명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무덤에 장사될 때 우리도 함께 장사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믿음으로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질 때 우리 혼, 예수님 혼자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우리와 함께 장사됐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에게서 죽음의 독소인 죄를 소멸하고 보배로우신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 것입니다. 새 언약에서, 새 언약이 무엇입니까? 맑은 물로 우리를 정하게 한다 그랬어요. 새 언약에서 말한 대로 우리의 모든 죄와 우상 섬김에서와 더러워진 것에서 맑은 물로 씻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우리가 새 언약에 대해서 은혜 언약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선악과를 먹어서 파괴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마리아를 통해서 오셨고 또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를 속죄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신이 제사장이고 자신이 제물이 되어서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이름으로 성령을 보내셨다고 보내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대로 오순절에 성령이 오신 것입니다. 그 성령이 우리 마음에 들어와 계심으로 우리는 최초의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된 것입니다. 형상으로 지음받은 모습으로 회복된 것입니다. 정상적인 신자는 마음에 성령이 계신 사람입니다.
성령이 아니 계시면 정상적인 크리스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가장 중요한 성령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성령, 성령이 그러면 삼위일체 하나님의 성령을 기억해야 할 텐데 오늘날 잘못된 교파로 인해서 잘못된 가르침을 받아 완전히 다른 의미로 오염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신다고 약속하셨고 요한복음 육 장 십사 절 십육 절과 십오 장 이십육 절에 약속하셨습니다. 이 성령은 아버지께서 나오신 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아버지께서 나오시는 성령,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성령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안에 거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를 고아와 같이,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며 가르치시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도 성령이 안 계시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특별한 신분을 따지지 아니하고 인종을 따지지 아니하고 성령을 그 안에 보내셔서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며 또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증거하십니다. 성령이 오시지 않으면 하나님을 아버지로 알 수가 없고 성령이 오시지 않으면 예수님이 주님이라서 알 수가 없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날마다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신다 그랬어요. 어디서 말합니까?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말합니다. 성령으로 하지 않고는 예수님을 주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성령이 없으면 푸줏간에 고깃덩이와 똑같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성령은 예수님과의 교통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했던 것을 다시 회상시켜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 사람을 믿음의 사람으로 튼튼하게 세우신 것입니다. 우리 이 지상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시기고 믿는 장소입니다. 또 이 지상은 예수님 믿은 다음부터는 하나님 백성으로 성장하는 이 시기가 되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주께서 우리 각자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예수님은 무엇을 약속했냐면 성령을 보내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성령을 표현하기를 보혜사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보혜사라는 표현을 보면 우리말로는 보호자, 인도자, 또 지키는 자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만은 영어 성경에 여러 가지로 표현합니다. 성경마다 다 다르지만은 킹제임스 버전은 comforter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위로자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헬퍼란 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카운슬러란 말이 있어요. 다시 말하면 이 말을 종합해 볼 때 성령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 각자를 위로하고 지키고 보호하고 인도하시는 그런 성격을 갖습니다. 성, 우리는 성령을 또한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고백합니다. 성경은 삼위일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 아버지와 내 이름과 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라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은 아버지와 나와 성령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참으로 유심히 보아야 할 것은 요한일서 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날 우리 주위에 번역된 성경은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번역 성경에서 회의를 갖게 된 것은 요한일서 오 장 칠 절에 삼위일체를 번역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킹제임스 버전만이 삼위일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삼위일체 그 표현에 보면 킹제임스 버전, 우리가 잘 아는 천육백이십 년에 최초에 만들어진 이 성경입니다. 다른 말로는 Authorized Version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권위 있는 성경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 거기에는 증거하시는 셋이 있으니 하늘로부터 오셔서 증거하는 분이 셋이 있는데 아버지와 또 말씀과 또 거룩한 영이라고 말하는데 이들은 이 셋은 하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표준 문서인 우리 장로교 표준 문서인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이 장 삼 절에 삼위일체 하나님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본체와 능력과 영원성에 있어서는 동일한 삼위가 단일 신격이 있으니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시다. 성부는 아무에게서도 기원하지 않고 않으시고 나시지도 않으시며 나오시지도 않으나 성자 예수는 성부에게서 영원히 나시고 성령은 성부와 성자로부터 영원히 나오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는 우리 장로교의 신앙 고백이에요. 교리예요. 우리는 이 교리를 든든하게 붙잡아야 합니다. 성령은 제삼위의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말하고 성부와 성자로부터 영원히 나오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교파에서는 성령은 비인격적인 능력으로 묘사합니다. 제가 어느 날 부흥회에 참석했는데 어느 부흥회에 가봤는데 그 부흥사가 뭐라고 하냐면 불 받아라 그런 거예요. 그 성령을 불로 표현하는 거예요. 물론 오순절에 성령 임할 때는 부, 예, 불의 혀같이 갈라진 모습으로 그 안에 기도하는 백이십 명에게 일일이 그 머리 위에 내리신 것은 분명합니다. 그 모양은 오셨지 성령 자체가 비인격인 불이 아니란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은 성령은 능력으로 표현합니다. 성령을 받게 되면 능력이 있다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의 인격에 손상을 입히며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 됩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 예수님 말씀했듯이 우리를 고아같이 버려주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성령 충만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 오직 성령 충만을 받으라. 여러분, 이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기록되었습니다. 헬라어의 문법은 우리 문법과 특이하게 다릅니다. 헬라어에서는 명령형은 무조건 현재 분사형으로 되어 있어요. 현재 분사란 말은 영어에서는 현재 진행형을 말하는 거예요. 성령 충만을 받으라 이 말은 계속 계속 성령 충만하라 그 말이에요. 이 헬라의 문법은 참 신기해요. 또 부정과거라는 그런 시제가 있어요. 이 부정과거 시제는 과거에 있었던 사실이 현재까지 유효하는 거예요. 영어에서는 현재 완료형 계속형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의 효능은 그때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까지 계속되는 거예요. 근데 헬라어의 그 문장을 보게 되면 부정과거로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헬라어 성경을 보게 되면 그 부분에 유의해서 이 말씀은 이런 문법으로 표현됐구나 할 때 성령 충만을 받으라 그 말은 그냥 명령으로 끝나는 거 아니에요. 이 성령 충만은 바로 예수님을 만난 순간부터 계속 계속 성령의 지배를 받고 인도를 받으라 그 말이에요. 신자라면 성령이 이미 그 안에 와 계십니다. 임마누엘이란 말이 있습니다. 임마누엘은 God with us. 그 말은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 뜻이에요. 여기에 핵심은 엘입니다. 엘. 구약에서 엘은 하나님을 말합니다. 근데 임마, 임이라는 것은 with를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임마누엘 안에 우리란 표현이 들어있어요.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과거에 인간이 타락할 때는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렸지만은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믿는 순간에 성령이 각 사람의 마음에 임하시는 것입니다. 그때부터는 무엇입니까? 저절로 임마누엘이에요. 이사야가 예언할 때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우리 예수님은 임마누엘이라는 그 이름을 이미 이사야를 통해서 나타내셨습니다. 근데 신약에 와서는 예수라라. 예수라는 것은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 그 뜻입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미 자기 백성으로 삼육식으로 예정된 그 사람 안에 임하시고 구원하기로 선택된 그 사람은 바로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믿는 순간에 성령이 임하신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안에 내재 혹은 내주, 재라는 것은 있을 주자고 주라는 것은 거할 주자예요. 성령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 구원하기로 작정된 그 사람 안에 들어와 계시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은 바로 그 이후부터 상태를 말합니다. 주님이 내 마음에 오신 이후에 나의 생활과 나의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있고 성령이 살아계시며 성령에 의해서 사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 그 말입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 말씀을 자주 인용하는데 너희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말씀했죠. 성령 충만은, 충만은 삶 자체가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삶입니다. 신자는 성령이 임하시는 순간부터 성령 인도를 받고 항상 성령이 그 사람을 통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할 때 그런 일이 많이 있죠. 야, 내가 교회 나와서 예배드릴 동안 성령이 함께 하시고 교회 문 밖에 나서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마음대로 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한 번 성령은 그 안에 들어오시면 떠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순간 범죄할 때, 우리가 세속에 빠질 때 성령은 가만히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자는, 정상적인 신자는 당연히 성령의 통치를 받는 것입니다. 바울이 성령 충만하는 것을, 충만을 명령한 것은 신자의 기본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기본이란 말은 영어로 베이직이란 말 쓰죠. 가장 기초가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은 신자의 기본적인 삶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임하신 순간부터 성령이 그 사람의 주인이시며 신자는 그의 양이 되는 것입니다. 신자의 최우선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것은 내 유익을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하루하루 생활을 한번 살펴보면 어떤 때는 내 마음대로 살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사실 신앙으로 훈련된 사람은 매 순간마다 성령을 의식하면서 삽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아침부터 잠자기까지 하루의 생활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삶이었는지 아니면 자기 영광을 위한 삶이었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노동을 하든지 일을 하든지 공부를 하든지 봉사를 하든지 또 비즈니스를 하든지 또 이 운전기사가 운전을 드라이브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영광이 최우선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명령만 들어봐도 성경의 실제 인물들을 한번 살펴보면 성경의 믿음의 위인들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던 것입니다. 에녹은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올라갔다고 그랬습니다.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그랬습니다. 노아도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아브라함도 부름받은 이후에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이삭을 바칩니다. 그 자체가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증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야곱에게 약속합니다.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그랬습니다. 요셉은 애굽에 가서도 하나님과 함께했습니다. 모세도 여호수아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셨으며 다윗과 솔로몬에게도 하나님이 함께하신 것을 봅니다. 저는 이 솔로몬을 읽어보면요, 솔로몬이 마지막에 타락했어요. 우상숭배도 하고, 왜냐하면 이방 여인들이 가져온 그 신들을 섬겼기 때문에. 그렇게 솔로몬이 지혜의 왕으로서 잠언을 쓰고 아가서를 썼지만은 그렇게 타락했어요. 그러면 과연 솔로몬이 구원을 받았을까? 솔로몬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왜냐? 솔로몬 그분은 언약 백성 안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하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 안에 들었다는 사실을 확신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도 모르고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수없이 많습니다. 이것은 믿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신약에서는 대표적으로 스데반과 바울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일곱 집사를 선택할 때 선택의 기준이 성령과 지혜와 믿음이 충만한 사람 우리가 택하자 해가지고 일곱 명을 선택했습니다. 그 가운데 누가 들었냐면 스데반도 있고 빌립 집사도 들어있습니다. 이분들은 지혜와 성령으로 충만했습니다. 여러분, 이 선택할 때가 언제입니까? 오순절 바로 직후예요. 이미 성령님이 지상에 강림하셔서 그들에게 임하셨고 그들 안에 성령으로 충만했던 것입니다. 스데반이 나중에 돌로 이렇게 맞아 죽었습니다. 그 반대 세력은 생각해 봅시다. 그 안에 성령이 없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이 스데반에게 돌을 던진 사람은 사탄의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실을 몰랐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그냥 하는 소리 아니에요. 실제로 본인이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 특별히 이 바울처럼 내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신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있다면 바로 성령이 함께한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도 믿음의 위인들처럼 항상 마음에 성령이 거하시도록 기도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다른 말로 보면 그리스도로 충만하다 그 말입니다. 그리스도로 충만하다 혹은 하나님으로 충만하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다, 성령으로 충만하다, 다 동의어입니다. 같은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현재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 자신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과연 성령이 살아계신가? 지금까지 내 마음대로 살지 않았는가? 내 안에 성령을 통해서 살아왔는가? 우리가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를 검토해보고 살펴보고 우리 자신을 새롭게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